바야흐로 1인 가구 877만 시대. 나 혼자 뭐든 할 수 있는 이 시대에 뭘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나려나? 그래, 결심했어. 나 혼자 배운다.
배우시면서 힐링하실 수도 있고,
온전히 나의 시간이 되는 거죠.
뭘 배워야 힐링도 되고 내 시간도 즐길 수 있으려나? 지금부터 학구열 장착하고 배우러 가볼게요.
아, 역시 배움에는 끝이 없어. 여러분, 제가 이래봬도 이렇게 학구적이고 게다가 배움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저 혼자 한번 배워볼 텐데 저기로 가면 뭔가 재밌는 걸 배울 수 있다고 하거든요. 가볼게요.
배움의 재미를 느껴본 지 오래됐다면 집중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와, 아니 들어오는 순간 이 상쾌한 기분이 저에게 들었어요. 어떤 공간이에요?
우선은 여기를 공간을 한번 느껴보세요.
오, 이 공간을요?
보이는 것은 병들 뿐이요. 정갈하게 정돈된 모습 실험실 같기도 하고요.
뭔가 이렇게 앰플 같은 게 많이 보여요. 피부 관리받는 뭐 에스테틱 그런 곳인가 봐요?
아니요, 여기는 조향스쿨입니다. 향을 만드는 곳이에요.
조향스쿨.
우리가 쓰는 향수나 디퓨저, 그리고 간식으로 먹는 과자까지 모든 향기를 배합하는 향의 달인 조향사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 향을 만드실 건데 발향 단계에 따라서 top, middle, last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top에서 3개, 미들에서 3개, 라스트에서 3개를 평균적으로 골라서 블렌딩이 들어가요.
오. 오.
이 세 가지씩을 고르는 거는 평균적인 수치이고요. 더 많이 고르시는 분들도 있고 더 적게 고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트러스라고 해가지고 잔디 향처럼 그리고 살짝 민트.
다양한 향을 맡아보면서 좋아하는 향도 발견할 수 있겠네요.
혹시 좋아하시는 향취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약간 풀 향기랑 그리고 거기에 좀 사찰 향기가 더해진 그런 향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중성적인 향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그럼 우리가 한번 시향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네.
향이 전달되는 과정을 세 단계로 나누고 내가 원하는 향을 구성하는 재미, 신비로우면서도 꽤 흥미진진하네요.
네.
저는 top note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네, 그럼 이제는 이 세 가지가 고르신 향수에서 첫 느낌이 될 거예요.
네. 오. 와, 딱 제가 원하는 그런 greenery한 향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기대돼요.
생전 처음 맡는 향도 있고 익숙한 듯 익숙하지 않은 향도 있고 오늘 코가 호강하네 호강해. 혜정 씨, 오늘 정말 부럽네요. 저도 좀 데려가줘요.
자스민 향수를 가장 많이 넣을 거고요. Rose petal은 좀 도와주는 정도만 넣어볼까요?
네, 네. 약간 저는 두 개가 비슷해서.
어떻게 비율을 넣어야 될지를 잘 모르시겠죠? 반반으로 가기에는 네, 조금 어중간한 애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하니까.
좀 묻히나요?
Top, middle, last에 배치된 향수도 다양한 비율로 섞을 수 있는데요. 이 비율에 따라 다양한 향수가 나오는 거죠.
자, 이제부터 우리가 1mm 조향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방울씩 정확하게 dropping을 한번 해볼게요.
Sandalwood 12방울.
네, 12방울
와, 인기 많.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방울씩 차분하게 떨어뜨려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시향해 볼 텐데요. 어떤 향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블렌딩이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 뚜껑에다가 1회차라고 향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오, 기대돼요. 어떤 향이 나올까?
저도 너무 기대돼요.
객관적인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객관적인 향을 한번.
네.
원하시는 향대로 라스트의 향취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시더가 굉장히 풍성하게 나면서 꽃향기가 거기에 베이스로 잘 받쳐주고 있어요.
오.
너무 좋아요.
이제는 향수 원액으로 향수를 만들어주는데요. 향에 따라 심리적 안정감도 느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면서 나를 위한 선물로 향수 참 좋겠네요.
기억나는 향이나 아니면 사람이나 뭐 수강생분들 있으세요?
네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향은 제가 중고등학생들 출강을 갔을 때였어요. 근데 그때 한 아이가 어릴 때 부모님과 같이 갔었던 행복했던 바닷가를 향으로 표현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네.
제가 진짜 모든 영혼을 끌어모아가지고 향을 만들어줬던, 함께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향이 가장 많이 기억에 남아요.
향수로 향수를 불러오는 배움, 조향을 배워봤는데요. 정말 향기로운 공부였어요.
이것도 기념이어서 제가 이 향수에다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이름은 아리아예요. 이게 제가 또 숲의 향기를 가득 담았기 때문에 이거 뿌리면서 숲의 요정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뿌렸습니다. 너무나 재미있고 향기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진짜 향기 최고네요.
다음으로 향한 곳 역시 기대되는데요.
여기 되게 조용하네요. 이렇게 조용한 공간에서 뭐를 배운다는 거지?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여기가 일단 너무 조용해서 제가 큰 소리를 못 내겠는데 이 공간에서 도대체 뭘 배우는지 감이 안 와요.
네. 아,
뭘 배우는 거예요?
네. 여기서는 차를 배웁니다.
차요?
네.
마시는 차겠죠?
마시는 차죠.
예로부터 차 한 잔을 마셔도 예의를 차려 다도를 즐기던 민족이었잖아요. 요즘 시대에는 차도 공부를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오늘은 차의 종류에 대해서 제가 좀 배워볼 수 있는 건가요?
차의 종류와 몸의 컨디션, 그리고 차를 어떻게 마시고 몸의 이로움을 느끼면서 마실 수 있는지 그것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한번 리포터님에 맞는 차를 맛보러 가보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차를 잘 마시는 방법, 내 입맛에 맞는 차를 찾아야겠죠? 먼저 티 마스터가 준비한 세 종류의 차를 마셔봅니다.
제가 지금 주신 세 잔을 이렇게 딱 마셔봤거든요. 이렇게 단계별로 갈수록 좀 진해진 것 같은데 저는 마지막에 마셨던 차가 가장 저한테는 잘 맞았어요. 이게 무슨 차예요?
이것은 보이차라고 하는데요. 심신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위장의 개선이 되고 몸이 따뜻해지면서 수족냉증이 사라집니다. 네.
원래부터 이렇게 티 마스터분들은 설명을 좀 많이 해주시고 하는 거예요?
차마다의 본질적인 요소가 작용하는 맛과 향, 효능이 있거든요. 그것을 설명을 해드리면 그 효과를 스스로 인지하면서 즐길 수가 있어요.
차를 제대로 마시는 방법도 배워보는데요. 찻잎에서 진하게 우러나온 차, 이제 분위기 잡고 예쁜 잔에 담아 마셔보나요?
오, 잠깐만 대표님, 이거 왜 버리세요, 귀한 차를?
네. 아, 첫 번째 것은 세차를 한 탕이기 때문에 지금 향이 피어오르죠.
네.
네, 환경이 조성되어서 이 향기로 내 몸에 호르몬이 깨어나요.
아, 용도가 있는 거구나, 다.
네,
효능을 생각하면서 명상하듯 차를 즐길 수도 있지만 색다르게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향 한번 맡아보시죠.
아니, 무슨 저기 다도배로 와서 이제 칵테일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막 손기술이.
네.
일단 맡아볼게요. 저는 왜 사우나 향이 나죠?
아, 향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깊어요, 깊어.
네.
단순한 차도 즐기는 방법에 따라 깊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차는 알면 알수록 배울 게 많은 공부인 거죠.
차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더울 때는 시원하게 먹으면 되고요. 추울 때는 따뜻하게 먹으면 되는 게 차고요. 나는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요. 힘들어요. 그러면 진하게 드시면 되는 거고요. 커피와 별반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힐링을 받았지만 현대인분들은 정말 지치신 분들 많거든요. 특히 요즘 어떤 차를 좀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네, 네. 발효된 차가 도움이 됩니다. 지칠 때는 몸이 차가워집니다.
네.
그럴 때 몸을 따뜻하게 하는 차를 드셔야 하는데 그게 발효차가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코로 맡고 입으로 즐기고 가슴으로 느끼는 차의 세계. 내 몸에 맞는 차를 즐기는 방법 오늘 제대로 배웠네요.
그대의 눈동자에 차 한 잔.
세상은 넓고 배울 건 많다. 배우는 게 체질인 당신. 흥미진진한 배움의 세계를 찾아보세요. 나만의 향기, 나만의 차를 만나는 진한 추억은 덤입니다. 나 혼자 제대로 배운다. 성공!